안녕하세요. 독학9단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 보여드릴 대국은 바둑리그 8라운드 3경기 1국 신진서 구단과 한태희 구단의 대국인데요. 두 기사가 굉장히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바둑은 신진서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한태희 구단이 백을 잡았는데요. 초반 포석은 이쪽에서 굉장히 어려운 정석이 나왔습니다. 이른바 바람개비 형태의 정석, 바람개비 모양이죠. 날일자가고 날일자가고 갈라 나오니까 그냥 한 칸 띄고 가장 간명한 형태로 바꿔치기가 됐습니다. 서로 호각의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신진서 구단이 딱 굳혀두니까 이 우변의 모양이 워낙 좋기 때문에 한태희 선수 입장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다가왔을 때 붙였습니다. 여기서 보통이라면 늘어두거나 뭐 이렇게 받아두는 수 생각을 하는데요. 뒀을 때 여기 약점이 있을 때 지킨다면 약간 흑이 좀 중복 느낌도 있고요. 거의 늘어서 둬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의 형태를 아마 붙여갔을 때는 한태희 선수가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와, 치받는 수를 뒀어요. 두면은 바로 끊겠다는 얘기입니다. 흑의 배석이 두텁기 때문에 충분히 싸움이 가능하다는 얘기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도우면 무섭죠. 한태희 선수가 바로 막아가질 못하고 이쪽을 붙여가는데요. 받아준다면 리듬을 타서 그 다음에 맞고 끊는 싸움을 했을 때 분명히 이 돌이 도움이 된다는 거였는데 이렇게 두니까 신진서 구단이 망설임 없이 여기를 뚫어버렸습니다. 흑이 좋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참 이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를 뒀을 때 거의 노타임으로 뚫어버렸는데 형세 판단이 다른 기사들과는 완전히 다른 것 같습니다. 워낙 빠르고 정확하죠. 이렇게 됐을 때 흑이 좋다는 것을 신진서 구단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태희 구단이 붙인 수 대신에 차라리 이쪽을 두었으면 더 좋을 뻔했습니다. 네, 이었을 때 막으면요. 이것을 흑이 끊어가는 거는 단수 몰아넣고 내렸을 때 그냥 두 점 살리는 건 바로 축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쪽을 조여야 되는데요. 조이면은 이제 몰았을 때 백이 단수로 잡히니까 백이 바로는 안 되죠. 근데 여기서 백이 엄청 좋은 수가 있습니다. 여길 젖히고요. 살려야 되는데 또 젖히면 결국에 끊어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백이 좋은 수가 보이시나요? 네, 지금도 그냥 몰아가는 거는 백이 단수가 걸리면서 잡히는데 와, 내린 수가 엄청 좋네요. 이거를 먹여치는 걸 보고 있습니다. 먹여쳐서 석점이 잡아버리기 때문에 흑이 지켜야 되는데 이게 바로 막을 수가 없어요. 단수가 걸리지 않습니까? 그럼 이어야 되는데 백이 수가 늘어서 이때 몰아가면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사실상 들여다봤으면 흑이 젖히거나 이런 식으로 반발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뚫고 끌는 싸움이 훨씬 백이 나은 거죠. 그러니까 흑이 똑같이 손을 빼고 여기를 뚫어갔을 때 이 수보다는 들여다보고 찌르고 끊는 게 훨씬 위력적입니다. 한태희 선수가 역을 뒀을 때는 젖혔을 때 느는 정도, 이 정도는 굉장히 백이 불만이라고 보고 실전에서 붙이는 수 선택했는데요. 이어주면 넘어가겠다는 뜻인데 신진서 구단도 당연히 차단을 하죠. 끼우고 이런 식의 변화가 되는데요. 여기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끊었을 때 이거를 이으면 또 막는 것까지 선수당하니까 신진서 구단은 그냥 때려버렸습니다. 물론 단수 맞는 게 아픈데요. 그냥 꾹 참고 이어뒀을 때 이게 축이 흑이 유리해서 백이 몰 수가 없다는 얘기고 양분이 돼 있으면 어차피 흑이 유리한 싸움이란 얘기입니다. 축이 불리하기 때문에 한태희 선수가 축을 몰 수 놓고 늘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한 점 살려야 되는데 살리는 방향이 A, B 두 군데가 있는데요. 어느 쪽이 더 좋아 보이시나요? AI는 이쪽으로 두고 백이 젖히면 이런 식으로 뛰는 것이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근데 실전에서 신진서 구단이 이쪽을 뒀을 때는 백 입장에서도 멋진 변신이 있는데요. 일단 두 점 머리가 기분이 좋고 빈 삼각 둘 때 지금 보시면 있는 것이 항상 선수입니다. 이쪽 막으면 백이 수상전 유리해지기 받아야 되는데 이거를 뭐 계속 밀고 이 자리 밀어가면은 백의 형태도 굉장히 훌륭하죠. 뭐 밀지 않고 날일자를 두고 흑이 지킬 때 이 자리에 밀어가는 식도 있고요. 어쨌든 상변을 크게 키워가겠다는 얘기입니다. 흑이 안 받고 뭐 여기를 먼저 오면은 백이 코 붙이거나 날일자로 흑을 심하게 굴복시킬 수가 또 있겠습니다. 그래서 백이 이 돌을 버리고도 좋은 세를 취할 수 있었던 형태인데요. 이쪽에서 한태희 선수의 좀 소극적인 웅크려둔 수가 나왔습니다. 이 수는 확실히 밀어서 백의 세를 크게 키워갈 수 있는 장면에서 약간 좋지 않은 수라고 평가를 받고 있고요. 어차피 백은 있는 것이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있게 뒀어도 됐는데요. 이 끊기는 약점을 강력하게 의식한 수인데 키워갈 수 있었던 모양에서 확실히 약간 아쉬운 수였습니다. 이 수를 두니까 신진서 구단이 너무 쉽죠. 입구자 두니까 백이 밀어서 흑을 눌리게 하는 거랑 모양의 크기가 아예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 수가 놓이고 보니 한태희 선수가 너무 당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를 둬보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노타임으로 밀어버리니까 이거 백을 살리기가 힘들죠. 젖혔는데 끊으니까 나와도 성립하지가 않습니다. 이 싸움은 백이 안 되죠. 뒀다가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태희 구단이 밀고 젖히는 것까지 했는데 받아주니까 그 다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백이 흑을 틀어막았다고 하기에는 엷은 돌이고요. 여기까지 다 틀어막아 의미가 되는데 쉽지가 않죠. 여기까지 해놓고 돌아갔는데 건드려서 손해본 꼴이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한 칸 뛰어나오니까 이 돌 뭐 살리기도 뭐하고 버리기도 뭐하고 굉장히 애매한 돌이 됐습니다. 한태희 선수가 있는 거 선수로 했고요. 지금 보시면 뭐 여기를 이런 식으로 지키고도 싶은데 흑이 너무 쉽게 여기 뛰어버리면 이쪽에서 입은 피해가 백이 크기 때문에 바둑이 계속 불리하게 끌려다니겠죠. 한태희 선수가 다가오는 수로 반전을 꾀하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그러면 상변을 좀 들어가고 싶은 장면입니다. 넓죠? 실전에서는 눈목자 두는데요. 이 날일자랑 눈목자, AI는 날일자를 추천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요. 눈목자를 뒀을 때 백에 좋은 반격이 있었습니다. 이 눈목자 사이 간격이 넓기 때문에 백이 갈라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어떤 수가 좋아 보이시나요? 붙이는 수, 갈라 나오는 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떤 수가 좋을까요? 백이 붙이는 거는 흑이 젖혔을 때 늘어야 되는데 이 수 교환을 바탕으로 흑이 여기 틀어막는 자세가 워낙 좋습니다. 그래서 추천수는 이 자리가 되는데요. 이 자리요. 이 자리 뒀을 때 밭전자라고 째고 나가는 건 백이 여기 찝는 게 항상 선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끊어지는 그림이 나오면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 뒀을 때 흑은 이 자리로 쌍립 써야 되는데 치받고 끊었을 때 이 싸움이 누가 유리한지 모른다는 게 AI 생각이죠.
지금 보시면 흑이 이쪽 늘든지 이쪽 늘든지 한 점을 움직여야 되는데 막상 갇혔을 때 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활용해서 복잡한 바꿔치기 형태가 나올 수도 있는데요. 서로 굉장히 어려운 싸움입니다. 이렇게 됐다면 순식간에 5대5 바둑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었는데요. 한태희 선수가 여기서 최악의 수가 나오네요. 여기를 두니까 흑이 틀어막는 게 너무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히면 너무 백이 안 좋아서 일단은 끼워보는데요. 둘 때 끊으면 때리면 여기로 치고 나가겠다는 건데 이 돌은 어차피 백이 움직이기가 어려웠던 돌이기 때문에 버리고 나가면 백이 좋죠. 근데 신진서 구단 여기를 때려주지 않고 이쪽을 막으니까 여기 이어야 되는데 미니까요. 다시 지켜야 되는데 그때 흑이 돌아가서 지켜놓으니까 백이 상변이 또 걸려서 호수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요. 이건 흑이 대만족입니다. 선수 뽑은 신진서 구단이 두 점머리까지 젖혔을 때는 흑의 대우세인데요. 한태희 선수 틀어 막히면 너무 안 좋으니까 젖혀서 나와야 되는데 뭔가 여기 끊고 싸우는 것도 이쪽 항상 찔리는 약점이 있어서 뚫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실전에서는 여기를 찌르고 끊어서 이 두 점을 먹었는데요. 이 두 점은 물론 백에 찔리는 약점을 보강하는 의미로서는 컸지만 흑이 다음 수가 너무 좋습니다. 붙이는 수도니까 끼워야 되는데 양단수 걸려서 이쪽 약점을 노릴 수가 없죠. 붙여 나온 것도 단수가 선수가 됐기 때문에 때려야 되는데 흑이 다 연결이 됩니다. 지금 단수 쳐놓고 이렇게 두는 게 더 낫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흑이 연결된다면 백이 원체 안 좋기 때문에 한태희 선수가 일단 갈라 나와서 이런 식으로 두면은 흑이 있든지 이쪽을 보강할 때 양쪽으로 분단시키면서 싸우겠다는 뜻의 한 칸 가르고 나옴인데요. 신진서 구단이 여기서 단수를 또 쳤습니다. 만약에 받아주기만 한다면 좀 이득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한태희 선수도 승부 감각이 좋습니다. 당연히 받아주지 않고요. 이쪽을 두어간 것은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이제 백이 두 번 둔 꼴이 됐기 때문에 어쨌든 흑을 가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흑이 나와도 백도 3선으로 밀고 나오면서 살릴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쪽을 뒀을 때 한태희 선수가 실전에서 이제 피셔 방식이기 때문에 10초 피셔이기 때문에 한태희 선수는 초읽기에 몰린 상황이었는데요. 10초밖에 없었습니다. 굉장히 고민을 하면서 이쪽 끊을 법한 제스처를 취하다가 결국에 돌아갔는데요. 끊는 수가 좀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끊었으면은 살릴 때 이런 식으로 두면 흑이 다시 살려야 되는데 백이 내리면 잡았거든요. 근데 실전에서는 젖혔습니다. 젖히면은 이제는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끊는 게 선수기 때문에 백이 흑을 끊어갈 수는 없죠. 근데 젖혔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넘어가진 않고 한태희 선수가 마음이 갈팡질팡했습니다. 다시 끊었는데요. 이것이 엄청 실수였습니다. 왜 실수였을까요?
똑같이 한태희 선수는 이 자리 두면서 잡아야 되는데 끊어먹히는 걸 선수로 당했기 때문인데요. 처음부터 그냥 끊었으면은 젖히는 걸 안 하고 그냥 끊고 이런 식으로 뒀으면은 백 여기 잡았을 때 흑이 뭐 이거는 선수가 된다고 해도 똑같이 됐을 때 지금 백이 여길 끊어먹힌 거거든요. 이건 엄청나게 손해죠. 그래서 한태희 선수가 젖히고 다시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이런 선택을 한 것이 엄청난 손해가 돼서 신진서 구단이 기존의 유리한 바둑에서 차이는 더더욱 벌어지고 있고요. 한태희 선수 반전의 계기가 필요한 상황, 이쪽을 끊어가면서 전단을 구해봅니다. 단수 치고 날일자 뛰어서 일단 이 백돌을 보살핀 수인데요. 신진서 구단이 여기까지 또 다가오니까 이 한 점 살려나온 거랑 날일자 간격을 노린 수입니다. 근데 뭔가 받아주기에는 이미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이런 수는 둘 수가 없죠. 일단 반발을 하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받아주고 백도이 들여다보는 교환을 통해서 입구자 밭전자 사이 갈라쳐서 나오면서 흑도를 노리고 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찝는 수를 둬서요. 위쪽으로 받으면 이제 끊는 게 돼가지고 활용의 여지가 많이 듣죠. 내리는 것까지 선수가 되고 이쪽 갈라나온 것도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백이 잡으러 올 수 없다 판단했던 것 같고요. 한태희 선수도 그냥 이어뒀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붙여서 나오는 건 어렵지가 않고요. 한태희 선수가 밀었지만은 이쪽을 받지 않고 그냥 젖혀서 쌍리까지 쓰니까 이 흑돌은 너무 깔끔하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러면 백은 이제 이 흑돌을 강력히 공격할 수 있어야 되는데 신진서 구단은 절대 잡히지 않는다는 뜻이죠. 일단 젖혀봅니다만 한 칸 딱 뛰었을 때 이 위쪽의 백돌, 이 세 칸 사이도 넓기 때문에 한태희 선수가 돌아가서 지켰는데요. 이렇게 돼서 신진서 구단이 너무 편합니다. 그냥 한 칸 뛰는 쉬운 행마를 두니까 흑이 탈출하는 데는 성공을 했고요. 한태희 선수가 잡았는데 그냥 있는 것도 아니고 차려서 해버리니까 어차피 여기 나와서 끊는 거는 위쪽이 다 끊깁니다. 그래서 한태희 선수도 이쪽을 붙여서 이 대마를 연결을 꾀하는 수를 효율적으로 둔다고 뒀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또 쌍립 써버리니까 지금 백이 이수 들여다본 것에 대해서 이쪽 두고 이쪽 연타하면 쌍립 써니까 하변이 모양이 백이 엷어졌습니다. 일단 한 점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끊는 거 하고요. 때리면 넉점 단수되니까 이어야 되는데 치받아서 집으로 엄청 큰 자리죠. 차지를 하고 한태희 선수 받으니까 이쪽을 건너붙인 수가 엄청 좋네요. 그러니까 쌍립이 오니까 흑이 두터워져서 건너붙인 수가 가능합니다. 젖혔을 때 치받으니까 이 두 점을 먹을 수가 없어요. 끊고 이을 때 넘어가 버리면 이 두 점 이런 식으로 먹는 거는 백이 전체가 다 끊깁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그냥 흑이 다 넘어간 형태이기 때문에 백의 실리 손실이 너무 크죠. 실전에서 한태희 선수가 이쪽을 두고 살려주고 다시 한 칸 뛰어서 백이 오히려 간신히 삶을 확보하는 정도로 끝이 났는데요. 흑이 역으로 다 뚫어버렸습니다. 신진서 구단 여기까지 차단을 가고 한태희 선수가 이쪽을 둔 것은 어쨌든 흑 대마를 좀 노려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신진서 구단이 안전하게 입구자 행마를 하니까 결국에 백도 붙여졌을 때 이쪽 대마가 또 걸리고 집으로도 크니까 여기 입구자를 뒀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비마까지 달리고요.
여기 교환을 다 한 다음에 때려버리니까 엄청 두텁습니다. 이제 여기 뭐 듣는 게 없죠. 한태희 선수 이쪽 젖히고 끊어보는데요. 이어주기만 한다면 이런 거 선수하고 이런 거 선수에서 뭔가 이쪽 끊어보는 걸 노려보곤 싶은데 이것도 뭐 잘 되진 않을 겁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이 그냥 이쪽으로 받아서 어차피 때리는 거는 단수 치고 이런 큰 자리 끝내기 하면은 백이 안 받았다가 사활이 또 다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받아야 되는데 또 여기까지 젖힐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태희 선수가 이쪽을 받아뒀는데요. 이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그냥 다시 돌아가서 두 점 잡았습니다. 두 점 잡은 건 굉장히 크죠. 이쪽 끊어먹는 것까지 있기 때문에. 한태희 선수 미인을 끝내게 하고 들여다보고 치받아 살리고 이쪽을 끊어 나와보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이미 두 점 때려놨기 때문에 돌이 다 연결이 됐고요. 아래쪽만 이렇게 차분히 연결을 해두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한 칸까지 뛰어서 중앙에 오히려 집이 났네요. 한태희 선수 이었는데 입구자 두니까 이제 이 끝내기까지 신진서 구단이 걸리죠. 여기서 차이는 엄청 컸기 때문에 한태희 구단이 돌을 걷었습니다. 이 바둑의 재밌는 포인트는 붙였을 때 당연히 뭐 젖히거나 늘어서 받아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치받는 수, 신진서 구단이 두니까 한태희 선수가 꽤 당황을 했던 것 같고요. 막으면 바로 끊겠다는 얘기였기 때문에 붙여서 뭔가 받아주면 유리한 싸움을 하려고 했는데 신진서 구단이 바로 뚫어버린 것이 좋았습니다. 한태희 선수는 들여다보는 수, 이쪽이 더 연타했을 때 파워가 더 셌을 것 같고요. 붙이는 수를 두고 신진서 구단이 안 받고 뚫었을 때는 확실히 신진서 구단이 좋은 싸움이었고, 이후에 한태희 선수가 신진서 구단도 이쪽으로 미는 방향이 맞았는데 이게 거의 신진서 구단이 이 바둑의 유일한 실수라고 할까요? 인공지능 관점에서 유일한 실수라고 한다면 할 수도 있는데, 이 수를 뒀을 때는 한태희 선수가 멋지게 이런 식으로 밀고 날일자로 두는지 밀든지 해서 상변을 크게 키워가는 이런 진행이 백으로서 굉장히 좋은 진행이었는데 두질 못하고 소극적인 수를 둔 다음부터는 기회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입구자 맞고 당황해서 실수가 또 나왔고요. 손해를 보고 뒤늦게 돌아가서 지켜봤지만 신진서 구단이 중앙으로 한 칸 뛰니까 이 이후의 싸움은 신진서 구단이 전부 다 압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바둑 내용을 보시면 10초 피셔기 때문에 한 수 둘 때마다 10초씩 늘어났는데요. 한태희 선수는 계속 10초, 20초에 몰려있고 신진서 구단은 시간이 쌓이고 쌓여서 5분 이상 남아있었습니다. 참 신진서 구단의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준 한 판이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진짜 다른 기사들보다 모든 방면이 다 뛰어나지만 수읽기면 수읽기, 끝내기면 끝내기, 감각, 형세 판단 다 뛰어나지만 형세 판단이 제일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어떤 바꿔치기나 변화가 일어나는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의 선택은 망설임이 없고요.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유리하다, 내가 불리하다 이런 판단이 너무 정확하고 빠르기 때문에 그 점에서 다른 기사들과의 차별점이 신진서 구단의 압도적인 1인자로 군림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한판이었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